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Lesson three, English Words of Foreign Origin 본문 활동지 D번 어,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어는 hamburger입니다. 어, 여러분 학습지는 팔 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보실게요. The word hamburger originally comes from Hamburg, Germany's second largest city. 자, come from이란 어, 표현 여기서 또 나오네요. 어디 어디에서 유래하다, 비롯되다. Originally는 원래, 본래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리고 부사입니다. 부사의 특징 알고 계시나요? 부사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기도 하고요. 같은 부사를 수식하기도 하고 형용사를 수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 부사는 어, 만약에 이 문장에서 빼버려도 문법적으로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the word hamburger가 주어가 되고요. 주어, 문장의 주어, come from이 동사가 됩니다. 햄버거라는 단어는 원래 어디 어디에서 유래했다. Hamburg, Germany's second largest city. 어, 독일의 두 번째로 큰 도시인 햄버그에서 유래했다. 여기 콤마가 있고 앞에 햄버그가 있고요. 뒤에 Germany's second largest city가 있습니다. 이 어, 콤마는요, 동격의 콤마라고 해서 앞과 뒤가 같은 걸 의미해요. 앞에서 앞에 보았던 학습지에서 우리가 동격의 of를 봤었는데 기억나나요? 그래서 이렇게 동격 앞뒤를 앞뒤가 같다라고 해서 동격이라고 하는데요. 동격을 나타내는 것은 of, 동격의 of 혹은 콤마 혹은 동격의 that 이 정도 종류가 있습니다. 앞에 of가 쓰인 건 우리가 예문을 두 개나 봤어요. 그리고 콤마는 여기 아래 있죠. 그리고 that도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잠깐 지도를 볼까요? 자, 우리나라를 떠나서 어디로 갈까요? 쭉쭉쭉 날아가서 실제로 못 가니까 지도에서라도 가봅시다. 아, 바로 유럽으로 왔습니다. 여기 독일이 보이시나요? 여기 바로 독일이 있고요. 베를린이 떡하니 지금 표시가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봤던 함부르크는 어디일까요? 자, 확대를 해볼게요. 확대, 확대. 했더니 바로 떴죠. 여기가 바로 함부르크라고 지금 적혀 있는 햄버그 혹은 함부르크, 독일식으로 발음하면 그렇습니다. 베를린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큰 도시 맞네요. 그쵸? 독일 전체를 전체를 봤을 때 지금 수도인 베를린, 그 다음에 지금 함부르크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두 번째로 큰 도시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학습지로 돌아왔어요. 이번 문장 보실게요. Hamburger means people or things from Hamburg in German. 자, German은 Germany라는 어, 나라 이름의 형용사가 되겠죠. 그래서 Germany 하면은 나라 이름, 독일이 되고요. 이것의 형용사형은 German 하고 끝나면 됩니다. 이것은 독일어, 독일인, 독일의라는 형용사도 되고요. 독일어나 독일인이라는 명사도 되겠습니다. 자, 어, 일단 햄버거가 주어고 means가 동사가 됩니다. 햄버거는 의미한다. 독일어로 어, 함부르크에서 온 사람이나 물건을 의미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삼 번. The origin of the first hamburger is not clear. 자, 동사는 is가 되겠죠? 주어가 길어요. 우리 앞에서 봤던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주어가 문장으로 되어 있고 너무 길기 때문에 뒤로 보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삼 번 문장은 주어가 문장은 아니지만 매우 길죠. 이런 것들도 뒤로 보내거나 다르, 다른 구조로 쓸 수 있습니다. 대신 앞에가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옮기는 거는 불가능하고요. 앞에 이 명사구를 어, 동, 문장으로 좀 바꿔서 보낼 수는 있겠죠. 예를 든다면 It is not clear that how the first hamburger originated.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으로 바꿔준다면 가능하겠죠. 그렇지만 명사구를 문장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원래 문장의 의미를 손상시키지 않는 범위에서 고쳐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뭐, 앞에 주어가 너무 길면 뒤로 보내려는 경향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영어에서는. 그거를 우리가 end weight principle이라고 부릅니다. 조금 어려운 용어긴 한데 어, 그냥 언급해 드릴게요. principle은 이론이잖아요. 그래서 끝쪽을 무겁게 하려는 그런 이론, 끝쪽을 무겁게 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이론. 그래서 end weight principle이라고 부른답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문장으로 가실게요. However, it is believed that the hamburger was invented in a small town in Texas, U S A, sometime between eighteen eighty-eight, eighteen eighty-five and nineteen oh four. 이거 매우 매우 중요한 문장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왜냐면 방금 말씀드렸던 it is believed that 이라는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면서 is believed 라는 수동태, was invented 라는 수동태까지 들어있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여러 개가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문장이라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험에 서술형이 있다면 서술형에 나올 수 있는 아주 난이도 높은 문장이 되겠죠? 자, 일단 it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은 it이 가짜 주어고 that 이하가 진짜 주어라고 본다고 했어요. 그러면 that 이하가 is believed, 여겨진다, 믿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That 이하는 문장으로 이루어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that 이하의 문장에서의 주어를 찾아야겠죠. The hamburger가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이 수동태로 쓰여져 있는 동, 이게 바로 동사가 되겠죠. 햄버거가 발명되었다 라는 것이 믿어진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 발명이 됐다는 걸까요? 장소는, 장소는 in a small town, in a small town in Texas, 유에스에이가 장소가 되겠고요. Sometime between eighteen eighty-five and nineteen oh four가 어, 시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천팔백팔십오 년, 천, 천팔백팔십오 년에서 천구백사 년 사이 언젠가, 언젠가, 예, 미국 텍사스주의 작은 마을에서 발명되었다고 여겨진다. 확실하지가 않죠. 시간도 확실하지 않고 장소도 텍사스주까지는 특정이 됐지만 텍사스주가 얼마나 커요. 그쵸? 거기 어떤 마을에서 발명되었다. 네, 확실치 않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분명치 않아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보실 거는요. 수동태는요. 내가 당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당하는 그 행위를 한 사람이 필요해요. 행위자가 필요해요. 앞에서 봤던 문장에서 카렐 차펙이 연극을 썼어요. 그래서 카렐 차펙이라는 사람이 행위자가 됩니다. 여기서 믿어진다, 믿는 행위자, 발명되었다, 발명한 행위자, by 행위자로 여기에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 왜 안 나왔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 앞에서는요, 사람들에 의해 믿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기는 건데 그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일반 사람들이기 때문에 분명하지 않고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그다음에 여기 뒤쪽에서는 by 행위자가 없는 이유. 누가 발명했는지 모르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도 by 행위자가 없습니다. 즉, by 행위자는 분명하지 않거나 주, 언급할 필요가 없을 만큼 중요하지 않으면 쓰지 않는다, 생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오 번 문장 보실게요. A cook placed a hamburger-style steak between two slices of bread, and people started to call such food a hamburger. 자, 여기는요, 어, and 접속사로 연결이 되어 있는 두 문장입니다. 앞에 일 번 문장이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일 번 문장 and 이 번 문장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이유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있기 때문이죠. 자, 앞문장에서 place는 놓다, 두다의 의미라고 말씀드렸어요. place가 명사가 되면, 명사가 되면 위치라는 의미가 되죠. 이거를 동사로 바꿨더니 위치시키다, 놓다, 두다의 의미가 됐습니다. 한 요리사가요, 두었어요. 뭘요? 어, hamburger style steak를 두었어요. 어디에? Between two slices of bread. 빵 두 조각 사이에 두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부터 어떻게 했어요? 부르기 시작했어요. 뭘요? Such food를요. 방금 앞에서 말한 빵 두 조각 사이에 스테이크 넣은 그 음식을 목적어죠. 목적어입니다. 그 음식을 햄버거라고 불렀어요. 이것도 목적어, 간접 목적어고요. 앞에가 직접 목적어. 명사의 어, 명사와 명사가 그냥 아무 장치 없이 나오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나온 이유는 어, call이라는 동사의 특징 때문이죠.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를 그대로 써준다. 네, 왼쪽에 단어 점검해 볼게요. 네, origin이라는 단어가 아, 여기 있네요. Origin, 기원, originally, origin 같이 보시라고 했었죠. 기억나세요? Origin, 기원. 여기다가 알을 붙여서 original이 됐었죠. Original은 형용사죠. 기원은 명사. 명사고요. 명사에 al 접미사가 붙어서 형용사가 됐어요. 형용사, 원래의.
이 형용사에 지금 ly가 붙었죠. Ly 접미사가 또 붙어서 originally가 돼서 부사가 됐어요. 본래, 원래 이런 뜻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clear는 깨끗한 이런 뜻과 함께 분명한, 명백한 이런 뜻도 있고요. Invent는 동사로 발명하다. Sometime 언젠가라는 뜻이고요. Place 아까 말씀드린 놓다, 두다. 그 다음에 slice라는 단어는 얇게 썬 조각, 특히 음식을 얘기합니다. 자, 밑에 comprehension quiz로 가겠습니다. What does the word hamburger mean in German? 자, in German을 잠깐 빼보면요. What does the word hamburger mean? 이렇게 되는 문장이죠. 무엇을 의미하냐? 독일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독일어로 It means people or things from Hamburg 라고 했었죠. 자, 밑에 grammar point를 보시겠습니다. 일 번. 제가 언급해드렸던 게 여기 나왔네요. 수동태, 수동태에서 바위 행위자를 생략하는 경우 동작을 행한 행위자가 분명하지 않거나 중요하지 않아서 밝힐 필요가 없을 때 생략할 수 있다. 사 번 문장 중요 문장이라고 했어요. 가주어, 진주어가 있으면서 수동태가 한 개, 두 개나 있는 문장입니다. 자, it is believed. 사람들이 믿는 거예요. 믿어진다. 바위 행위자는 여기 사람들이 되겠죠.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was invented, 발명되었다. 발명한 사람 누군지 우리가 몰라요. 그래서 생략했습니다. 자, 이 번 셀 수 없는 명사의 수량 표현. 자, 이거 마지막 문장에서 나왔었죠. 여기 마지막 문장 오 번 문장에 two slices of bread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어, 빵 두 조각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슬라이스 말고 또 어떤 게 쓰이죠? 여기선 지금 빵을 얇게 썬 두 조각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말고 그냥 빵 한 덩이, 두 덩이 이거는 뭐라고 하죠? 네, one 혹은 a loaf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덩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이게 복수가 되면 two lo 아이고 아이고 <laughs> loaf에 s가 붙잖아요. 그래서 어, f가 V로 바뀝니다. Loaves of bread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a loaf of bread 혹은 two loaves of bread 하면 빵 한 덩이, 빵 두 덩이가 됩니다. 이런 어, 셀 수 없는 명사의 수량 표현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있는 셀 수 없는 명사들이 쭉 나와 있어요. Tea, 차, water, 물, juice 이런 것들은 액체라서 셀 수 없다고 치자. Paper, 종이 한 장. 우리 셀 수 있잖아요. 피자. 피자 한 판. 그죠? 이렇게 셀 수 있잖아요. 근데 왜 셀 수 없을까요? 여러분도 방금 들으셨죠? 한글로도 종이 한 장, 차 한 잔, 그죠? 그 다음에 피자 한 판, 어, 수프 한 그릇, 이렇게 우리 한글에도 단위가 다 따로 있잖아요. 피자 한 개라고 하지 않고 수프 한 개라고 하지 않는 것처럼 영어에서도 한 개, 두 개라고 세지 않고 따로 단위가 있는 것들, 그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차 한 잔부터 보실게요. 차 한 잔, a cup of tea. 종이 두 장, two sheets of paper. Sheet 말고 piece를 쓰셔도 됩니다. Sheet이 훨씬 많이 쓰입니다. 물 한 잔, a glass of water 혹은 a cup of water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굳이 이 둘의 차이가 뭐냐라고 물으신다면 컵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머그컵 생각하시면 되고요. Glass는 유리컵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자 한 조각, a piece of pizza 혹은 a slice of pizza라고 하시면 됩니다. 주스 세 병, three bottles of juice. 수프 한 그릇, a bowl of soup 플러스 a loaf of bread까지 정리를 <laughs> 해 놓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학습지 D번 어, 뭐죠? 햄버거, 햄버거까지 정리했습니다.